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 나와있는 이곳은 진평동 먹거리타운 거리입니다. 저녁 불야성을 이루는 거리로 유동인구 최대 밀집지역으로 상권이 살아있는 거리로 오늘 소개할 물건은 상가있는 다가구 주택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거리 인근으로 회사원들의 임대수요 최상인 지역으로 급매 가격으로 나온 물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당 건물 주인세대인 포룸이 있어 매입 후 직접 거주하면서 월세도 받을 수 있는 건물입니다. 옥상에는 태양광 패널이 설치되어 주인세대 전기세는 기본료 월 1만원이 나오는 건물이며 살기 좋고 생활 편의시설이 좋은 위치이며 2014년 신축 건물로 건물 컨디션도 좋은 건물입니다. 건물 상세 내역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100평, 건물 면적 196.43평, 준공일자 2014년 3월 5일자고요. 주차대수 11대, 도로는 동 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상가 1가구, 원룸 9가구, 미니투룸 4가구, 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고 총 15가구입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상가 1가구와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원룸 5가구, 미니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은 원룸 4가구, 미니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4층은 원룸 1가구와 주인세대인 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7억원, 융자 4억 2,800만원, 보증금 1억 700만원, 인수가가 1억 6,500만원입니다. 현 월세는 312만원 나오는 건물입니다. 주인 세대를 임대로 놓으면 인수가 6,500만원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융자 금액은 매수인의 신용도에 따라 일부 상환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건물입니다.
세입자가 이사를 나가서 원룸 내부 영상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분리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 구조이며 구조가 너무 좋게 나와 있는 건물입니다. 현재 구미권에 타 지역분들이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3년에 구미권의 반도체 특화단지로 확정됨으로써 빠르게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구미권의 부동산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호재가 많습니다. 5차 산업단지가 완료되어 대기업들의 투자가 이루어지고 대구, 경북 신공항이 구미와 가까워 인구 유입이 많아질 것으로 판단되므로 현재 가격이 최저점에 있으므로 현 시점이 투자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항상 좋은 물건을 찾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다른 부동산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나에게 맞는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위치 좋고 가격 낮은 꼬마빌딩 상가 건물도 확보하고 있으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